안녕하세요. 서울촌뜨기입니다. 오늘은 용문동에 있는 부경식당을 소개하겠습니다. 용문시장 건너편 도로변에 눈에 띄는 노란색 건물이 바로 부경식당인데요. 외부 건물에 크게 오징어 볶음 전문이라고 적혀 있는데 바삭전으로 유명하다고 해서 일부러 방문했답니다. 웨이팅을 해야 된다고 들어서 바쁜 시간을 피해간 덕분에 바로 들어갔는데요. 메뉴판을 보니 메인인 오징어, 낙지, 제육볶음은 맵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매운 단계를 신라면 불닭 등에 비유해서 선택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사이드 메뉴인 바삭전도 오징어와 새우를 선택할 수 있어 낙지볶음과 새우바삭전, 그리고 계란찜을 주문했답니다. 메뉴를 주문한 후에는 셀프바에서 반찬을 자유롭게 갖다 먹으면 되는데 마늘종 볶음, 어묵볶음, 김가루 등 제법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밑반찬을 세팅하고 있으려니 큰 볼에 담긴 계란찜과 함께 양배추, 대파랑 함께 빨갛게 볶아진 낙지볶음이 분량을 자랑하며 등장하는데요. 큰 볼에 앙증맞게 담긴 밥에 낙지볶음이며 콩나물, 김가루를 듬뿍 넣어 슥슥 비벼주면 살짝 매콤한 듯도 하나 수분을 가득 담은 계란찜으로 매운맛을 달래주니 입안이 마냥 즐거워진답니다. 이윽고 시선을 잡아끄는 새우바삭전이 나오니 새우도 많이 들어있고 미나리도 들어있어 향긋한데 가장자리만 바삭한 것이 아니라 전체가 바삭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참으로 이름에 걸맞는 바삭함을 자랑하는데요. 다른 매장들과는 좀 다르게 느껴지는 바삭함이 기름을 듬뿍 넣고 튀긴 건가 살짝 비법이 궁금해지더라고요. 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곳에 다시 오게 되면 무조건 시킬 것 같아요. 용문시장을 지나다가 전이 생각나신다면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기본 정보 올려드립니다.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확인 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